네, 안녕하세요. 코인을 쉽게 이지하게 풀어드리는 이승원 트레이더 인사드립니다. 자, 최근 시바이누는 7월에 상승 이후 조정이 왔다가 최근 또 한 번 이틀 동안에 이제 6% 가까운 급락이 나오면서 홀더분들 가슴이 철렁하셨을 것 같습니다. 다행히도 해당 부분 다시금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는 합니다만은 해당 상승분 가지고는 아직까지도 굉장히 모자라다라는 것이 시바이누 커뮤니티의 주된 의견이죠. 특히 지금 코인 시장을 보면 특히 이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7월에 상승 끝난 이후로 조정이 잠깐 왔어도 금세 회복해서 마치 아무 일 없었다는 듯 신고가 갱신을 이어나가고 있죠. 그런데 왜 우리 시바이누는 그 흐름을 못하는 걸까? 이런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차트를 좀 크게 해서 시바이누를 지금 현재 위치에서 보자면 이 자리를 전체적인 추가 상승 자리로 보는 게 맞습니다. 추가 상승을 위한 이제 매집 구간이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바닥은 이미 확인이 됐다고 보시는 게 맞아요. 본격적인 상승 흐름 기대하고 있는 입장에서 중요한 거는 이 시바이누를 관리하고 있는 시바 프로젝트 팀이 어디까지를 목표로 추진하고 있는 프로젝트인지, 그리고 AI에 이어서 또 추가 소각까지도 기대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영상에서도 이미 말씀드렸는데 이 7월에 반짝 상승 이후 조정이 시작된다라고 하면은 몇 가지 이슈가 나타날 거라고 얘기를 드렸었거든요. 바로 이제 대규모 자본 유입, 그리고 이제 물량 소각, 나머지가 바로 lockup 해제입니다. 최근 이제 자본 유입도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고 물량 소각에 대한 기사도 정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이 lockup 해제에 대한 정보는 아직 공식 발표가 없어요. 최근 이제 시바이누의 하루 소각률은 무려 48,000%에 달할 정도로 물량 소각이 아주 활발합니다. 그런데 이 소각률이 높아진다라고 하면은 전체적인 공급이 당연히 줄기 때문에 가격 상승을 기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 가격은 이 엄청나게 오른 소각률만큼 미치지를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영상 초반부 말씀드렸던 커뮤니티의 반응이 최근의 반등폭이 아직 굉장히 모자라다는 의견이 대다수라는 겁니다. 근데 이 반등폭이 적은 이유 명확합니다. 바로 재단의 비공식 lockup 해제가 예고되어 있기 때문이죠. 이제 재단과 초기 투자자들이 고점을 노리고 매도를 준비하고 있다라는 신호입니다. 이제 이 lockup 해제란 암호화폐에서 이제 재단들, 초기 투자자들인 뭐 기관들이라든지 세력들, 이 대량 보유 물량을 일정 기간 묶어두었다가 시장에 풀어주는 것을 의미를 해요. 이제 이 lockup 물량이 한 번에 풀리면서 일시적으로 가격 변동성이 굉장히 커지게 될 겁니다. 해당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는 매수 기회가 될 수도 있지만은 재단과 이 세력들 같은 경우의 입장에서는 이제 수익 실현의 시점이기도 합니다.
이제 예를 들어서 고점에서 물량을 풀고 이후 조정이 나오는 패턴, 과거에도 여러 번 있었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번에는 예전과는 다르게 이 매집 기간을 굉장히 길게 가져가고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물량도 굉장히 많이 확보를 해 놓은 상태이고요. 그러면은 이 흐름을 언제 본격화 시킬지에 대해서 아셔야겠죠. 자, 그 내용에 대해서 정리를 해 놓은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시바이누의 호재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전략 자료이고요. 여러분들은 이 호재를 바탕으로 해서 각각에 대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을 알아가셔야 됩니다. 다만 이런 민감한 정보는 공개적으로 다루기 어려워가지고 저희 채널 구독해주시는 이제 구독자분들께만 제한적으로 공유드릴 예정이고요. 과거 사례를 보면 암호화폐 시장이 얼마나 놀라운 기회를 제공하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시바이누는 2700달러, 약 380만원 정도 되는 투자금이 124만 달러, 무려 17억 원이 되는 기적을 만들었고, 시바이누와 같이 강아지 밈코인의 대표격인 도지코인은 무려 10만원으로 10억 원을 만드는 기적을 보여줬습니다. 이렇듯 암호화폐 시장은 작은 금액으로도 인생을 바꿀 수 있는 큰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정확한 정보와 인사이트 없이는 성공을 할 수가 없겠죠. 이제 정확한 정보, 전략이 있어야지만은 이런 기회를 잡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번 lockup 해제 일정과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매수와 매도 타이밍입니다. 지금처럼 정보가 부족한 상황에서는 무작정 매수와 매도를 하기보다는 그 시점과 전략을 명확하게 이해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투자 대응 자료집을 제가 만들어 왔습니다. 여기에는 재단 lockup 해제 일정이 있고요. 그리고 세력들의 매수가, 목표가, 2차 매수가 전부 다 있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우리가 단계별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 그래서 최고의 수익을 낼 수 있을지를 이 자료집에 제가 전부 다 담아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대응 자료집을 받아보셔야지만 이번 불장에서 코인으로 낼 수 있는 수익이 정말 커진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는 이제 시바이누 관련된 모든 내용들, 이번 불장에서 꼭 보셔야 할 모든 내용들이 다 들어 있으니까 제가 전부 다 100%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한 번씩 꼭 보셔야 되시고요. 요거를 받으셔서 제가 lockup 일정을 딱 공개를 할 테니까 lockup 해제가 언제 되는지만 딱 알고 있으시면 되시는 거예요. 인터넷에 아무리 뒤져봐도 절대 나오지 않습니다. 구글링 해도 나오지 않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코인으로 수익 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을 멈추시고 이지 딱 두 글자 써서 9627-3205 번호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바로 이 대응 자료집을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이제 8페이지 분량 되는 것만 읽어보시더라도 여러분들께서 이제 수익 내는 게 정말 쉬워진다, 이지해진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딱 한 가지 지켜주셔야 될 거, 매도만 지켜주시면 됩니다. 이 lockup 해제 일정에 따라서 엄청난 상승 나올 겁니다. 이딴 식으로, 이딴 식으로, 이딴 식으로요. 당연히 올라타기 쉽겠죠. 그런데 우리가 제일 두려워하는 게 뭡니까? 이런 상승에는 또 지옥 같은 하락이 기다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필요한 게 뭐다? lockup 해제 일정, 이거를 무조건 무조건 알고 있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 영상을 보신 분들, 제 채널 구독해 주시는 분들께 감사한 의미로 선물로 투자지원금 최대 100만원을 지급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번 불장을 통해서 드디어 제 계좌가 100억이 돌파를 했습니다. 제 핸드폰 실제로 녹화를 한 거고요. 자, 여기 빨간색 버튼 보이시죠? 그리고 실제 수치들 움직이는 것 확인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리고 여기 왼쪽을 보시면은 지급이 다 나갔다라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모든 분들께 드릴 준비가 끝났습니다. 여러분들을 이걸 받으셔가지고 앞서 말씀드렸던 lockup 일정 그대로 매매를 진행하시면은 이런 미친 수익률을 얻어가실 수가 있으십니다. 도지코인으로 무려 10억 이상을 버신 분들이 나왔고요. 우리들은 어떻게 세력들의 발걸음만 따라가면 되는 겁니다. 쉽게 이지하게요. 그 매도 시점을, 그 일정을 전부 다 알려드린다라는 겁니다. 이 일정 같은 경우에는 정해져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욕심 없이 따라가면 이러한 수익을 저희 구독자분들처럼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이 순간에도 이렇게 폭등을 하는 코인들은 계속해서 시장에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제 일주일 만에 360%, 220%, 200% 우리만 모를 뿐이지 전 세계 사람들은 이러한 코인들 하나만 찾아서 인생을 역전하는 사람들이 정말로 많아요. 여러분들 지금이라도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코인에 빠르게 올라타셔야 되고, 얘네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100만 원이라는 금액으로도 수익을 가져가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요거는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제 계좌인데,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대박 코인들을 놓치는 이유는 정보도 부족하고 이제 확신이란 게 없어서 그런 거지 않습니까? 이제 올라가는 거 따라 타기는 쉽다니까요. 이제 문제는 이제 언제 매도를 진행을 하냐라는 거예요. 각자가 원하는 수익이 있으니까, 욕심이 있으니까 팔아야 할 때 팔지 못하고 물리는 거지 않습니까? 이러한 문제 해결 방법은 사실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바로 이 코인 시장, 알다가도 모를 코인 시장에서 살아남은 전문가들과 함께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 코인 시장에서 살아남은 사람 중 하나라고 자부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100억도 돌파를 했고 여러분께 이렇게 선물이란 명목으로 지원금까지도 보내드릴 수가 있는 거죠. 이 100만 원이란 금액으로 우리가 몇 천만 원도 벌 수가 있고 1억 이상도 수익을 벌 수가 있어요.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여러분들이 혼자 하는 것처럼 하면 절대로 안 된다라는 겁니다. 왜? 매도를 해야 할 때 못하니까. 자, 저 같은 경우에도 과거에 대출받고 빚내가지고 코인 투자하다가 청산당하고 하루하루 정말 고난의 연속으로 살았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도 이렇게 하루하루 지내시는 분들 정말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지만 여러분, 저는 이겨냈습니다. 어떻게 이겨냈냐고요? 정말 간단합니다. 이미 이 시장을 이겨본 사람과 함께 했기 때문이죠. 저한테도 이런 스승이 있었고요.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스승이 있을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보다 더욱 오랫동안 투자하고 실제로 수익금, 수익률 이런 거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는 사람으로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제 뭐 스승님이라기보다는 이제 길잡이가 되어드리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려면 제 영상 이렇게 꾸준하게 챙겨봐 주시고 제가 드리는 대응 자료집 신청하셔서 보시라는 거예요. 이 모든 일정 같은 경우에는 제가 다 말씀드릴 거고 여러분들은 쉽게 쉽게 어떻게 이지하게 따라만 오시면 되시기 때문에 제가 보내드리는 대응 자료집은 무조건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생돈 갖다 고생하지 않도록 투자지원금 최대 100만원을 지급을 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100% 무료로 지원 나갈 테니까 9627-3205번으로 두 글자 이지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이번 기회 절대 놓치시면 안 된다고 다시 한 번 더 강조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승원 트레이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